이찬원 씨가 뭐 종횡무진하고 있죠. 지금 뭐 엠씨로도 그렇고 뭐 예능 프로에 뭐 패널들도 나오고 패널로도 나오고 가수로서도 너무 이제 왕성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고 제일 부러운 가수가 아닌가 싶어요.
네. 네.
이찬원 씨는 그 전통 트로트를 너무 이제 잘 부르죠. 예.
음, 네.
근데 이제 요즘 나오는 이제 곡들을 보면은 이제 발라드도 이제 너무 잘 부르죠. 그래서 전통 트로트를 부를 때는 정말 성대를 딱 붙여가지고 정말 잘 전달하는 호소력 있는 노래를 또 부르다가 또 이제 발라드로 와서는 또 이렇게 호흡을 넣어가면서 감미로운 그런 이제 너무나도 이제 곱고 이쁜 소리를 내면서 이 성인 가요 또 이 발라드 이 느낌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가교 역할을 하고 있는 어, 그런 것 같습니다.
네. 음. 음.
그래서 요즘에는 또 이런 부분이 좀 트렌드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트로트라는 장르에 딱 있지 않고 이 트로트를 더 지경을 좀 넓혀서 어, 다른 장르까지 다 같이 트로트랑 같이 이렇게 콜라보식으로 해서 이렇게 음악을 발표하는 것들이 또 트로트 트렌드가 아닌가.
어, 네. 음.